바로 찍을까요?
네.
찍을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름에 하면 좋을 시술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름에는 아무래도 얼굴 쪽의 시술보다는 몸 쪽의 시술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몸 쪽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시술은 크게 보톡스, 뭐 지방을 녹일 수 있는 주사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저희 병원에서 하는 시술은 어, 승모근, 우리 오프숄더 셔츠 같은 거 이제 여름에 많이 입어야 되고 민소매 같은 것도 입게 되면은 승모근 부분이 많이 도드라지게 되는데, 어, 스테로이드가 없는 주사로서 부작용이 거의 없답니다. 그래서 지방을 녹여주는 주사로, 아유 잠깐만, 바디핏 잘 지워져. 바디핀, 바디핏부터 넣어야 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뭐 자연스럽게 끊어줄 수 있겠지.
은돌이, 동글동글 은돌이, 동글동글 짱구 얼굴 은돌이, 에 기분 좋아요. 은돌이 기분 좋아요. 엄마 있어서 기분 좋아요. 동글동글 은돌이, 동글동글 은돌이. 은돌아, 은돌아, 저거 뭐야? 이 꺼지리. <laughs> 왜 꺼지리? <laughs>
예블리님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이템이에요. 올리브영에서 구매가 가능하고 지금 이거 원 플러스 원 행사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이게 멈칫에서 출시된 제품이고 우리 준비해들고 있는 최준님이랑 콜라보를 한 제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제품명은 멈칫 헤어 앤 바디미스트 소프트 블루 솝이고요. 이게 뿌리면 되게 은은한 비누 향이 나요. 그래서 저번에 이거 뿌리고 있었는데 고사리님이 퇴근하고 오면서 이게 무슨 좋은 냄새냐고 저한테서 안 나던 새로운 향기가 나가지고 향수 바꿨냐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여름철이고 이제 또 장마 시작되고 했는데 꿉꿉하고 하니까 이런 상큼한 비누향 이렇게 한번 우리가 커버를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예블리님들에게 이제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요. 이게 저는 향이 너무 좋으니까 샤워 끝나면은 바디에도 이렇게 막 뿌려요. 지금 여기 다 뿌린 상태인데 이게 다 뿌리고 또 뿌려도 좋아요. 향기 자체가 좋으니까. 그리고 머리 헤어 말리기 전에 또 뿌려도 좋아요. 이게 보습도 되거든요. 그래서 향이 되게 좋은데 그냥 향만 덮는 게 아니고 보습 효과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게 뿌리고 또 뿌리고 해도 끈적이거나 하는 게 없어요. 여름에는 끈적이는 거 별로잖아요. 그래서 에센스 같은 거는 조금 끈적임이 있을 수 있어서 조금 지양하는 편인데 미스트. 그래서 이 제품 추천드릴게요.
너 처음 집에 데리고 와서 잔 날은? 목욕했어. 네 옷을 벗기고 목욕을 시켜줬다고? 아니요.
은돌이 나와.
같이 했는데요.
은돌 나와. 은돌이 왜 또 저거 맘마 먹지? <laughs> 그 저녁 모자랐나? 어, 충돌이 안 돼. 찍기. 충돌이 안 돼. 응, 충돌이 나왔다. 얘 왜 이렇게 몸이 빨라졌지? 충돌 안 돼.
빨리 가라, 빨리 가라. 아, 진짜. 얘 이 터널만을 기다린 거야. 김순돌. 아, 난 진짜 이거 쏘는 게 너무 힘들어. 됐다. 아, 됐다. 와, 됐다.
은돌, 은돌 일로 와야지. 은돌아. <laughs> 은돌씨, 순돌이 케이지 투어 할까요? 이리 와보세요. <laughs> Digging 박스를 새로 해준 거는 이미 지금 순돌이가 digging을 했어요. 여기 보면은 제가 아까 평평하게 해놨는데 여기 지금 이미 한번 팠어요. 파서 이까지 한번 내려갔다가 팠고, 요거는 사실은 이게 순돌이 밥그릇인데 이거는 무지에서 산 국자 받침대예요. <laughs> 근데 햄찌들이 밥 먹으면서 여기서 digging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국자 받침이 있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거 있잖아요. digging을 해도 조금 덜 난리가 나요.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이거는 순돌이 물통이고, 이거 거의 다 햄토피아에서 샀어요. 햄토피아에서 산 거고, 밑에 이거는 은신처인데 안에다가는 거의 여기서는 순돌이가 있지 않아가지고 그냥 까까만 넣어놨어요. 그리고 또 다른 까까칸 여기 안에 지금 이렇게 이런 식의 이런 식으로 넣어놨네. 이건 곡물을 이렇게 넣어놨어요. 이거는 소스볼이에요. 이렇게 하고 한 번씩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서 이렇게 보거든요. 바깥을 이렇게 봐요. 그래서 이거를 해놨는데 사실 여기도 들어가라고 해놨지만 잘 안 들어가고요. 그래서 원래 지금 순돌이가 화장실 사용할 줄을 몰라가지고 계속 digging 박스 여기다가 쉬를 하는 거예요. 모퉁이에다가. 그런데 엄청 digging을 또 심하게 하고 그래가지고 원래 넣어줬던 화장실을 지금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려고요. 그리고 이거는 한 번씩 까까를 넣어주고 노즈워크할 수 있는 이거는 이 뭐지? 연꽃인가? 이거 있는데 그 햄토피아의 자연주의에 들어가면 거기에 있어요.
아, 연방! 맞아, 연방. 연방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줬고, 이거는 노즈워크볼 갖고 놀라고, 이거는 나무. 이거는 순돌이 여기 올라가지 않고 옛날에 순찌가 이거를 사용했었는데 안 올라가고 그냥 여기다가 한 번씩 까까를 놔줘요. 그래서 이것도 갈갈해라고 사줬는데 잘 안 해요. 잘 안 하고 중간에 사과나무도 있네. 그리고 여기는 햄찌들이 좋아한다고 해서 코코넛 은신처를 샀는데요. 순돌이는 여기 들어가지는 않아요. 음, 쳇바퀴. 그리고 여기 옆에 또 digging 박스가 작은 사이즈가 하나 더 있답니다. 이렇게 순돌이 집. 또 노래. 순돌이 절로 가. 순돌이가 아니지. 지지. 지지. 순돌이 절로 가. 혼나. 순돌아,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어디 있어? 절로 가. 순돌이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아빠 어디 있어? 아빠? Oh my God. 으쌰. 그만. 졸로 가세요. 이렇게 두부 모델 채웠어요. 순돌아, 순돌이가 나올까? 순돌이 나오려고 하는데? 자, 이거 치워주자. 야야야! 이거는 딴 데다가 주고. 순돌. 순돌아, 비켜줄래?
엄마 손에 뭐 없어? 순돌이 가리지 말고. 순돌이. 순돌아. <laughs> 순돌이. 안녕해. 순돌 안녕. 순돌이 간식들을 넣어놨어요. 얘는 이걸 한 번에 다 먹진 않고 나눠서 먹어요, 순돌이는. 그리고 여기는 브로콜리 칸이라서 여기 보시면은 브로콜리를 이렇게 채워놨답니다. 그리고 순돌이는 이렇게 잠이 들었습니다. 안 깼어? <laughs> 순돌이 잘자. 음, 잠아요. 또 올라올 거야?